Hello everyone! 여러분 뭐해요? 오늘도 여러분과 신나고 재미있는 영문법 공부하려고 크리스틴 선생님 짠! 하고 뭐해영에 나타났어요. 자, 오늘은 벌써 30번째 수업으로 이번 주에 공부했던 내용들 역시 싹 다 종합해서 완벽하게 머릿속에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이번 주에 함께 배웠던 핵심 내용만 쏙쏙 뽑아서 착착 정리하고 좀 더 심화된 문제들도 풀어보고 할 거니까 오늘도 눈 동그랗게 뜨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집중해야 돼요. 알았죠? 그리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A Minute Grammar Point 시간에 핵심이 되는 문법 포인트들 살짝 되짚어 볼 거니까 복습을 확실히 못했거나 조금 어려워서 알쏭달쏭한 것들 여기서 확실히 머릿속에 꼭꼭 넣어둬야 돼요. 자, 수업 들어갈 준비하시고 얼른 시작해봐요. 다들 준비됐죠? Wake up, wake up, join the class and open your mouth wide. Are you guys ready? Let's study grammar. 자, 포인트만 쏙쏙. Just for 1 minute. 1분만 있으면 영문법이 내 것이 되는 시간. A minute grammar point. 우리 월요일에는 where로 시작하는 의문사에 대해서 공부했는데요. Where 이란 어디서, 어디에 라는 뜻으로 장소를 물을 때 사용하는 의문사였었죠. 그래서 꽃집은 어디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꽃집이란 뜻의 영단어 the flower shop을 사용해서 Where is the flower shop? Where is the flower shop? 이라고 물었었죠. 그리고 화장실이 어디입니까? 화장실은 the restroom, the restroom 이니까 Where is the restroom? Where is the restroom? 이라고 했었고요. 다들 기억나죠? 그렇다면 은행은 어디입니까? 어떻게 물어보면 됐었죠? 그렇죠. Where is the bank? Where is the bank? 라고 했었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이렇게 누군가가 길을 물었을 때 길을 알려주는 연습도 했었는데요. 먼저 곧장 쭉 가세요. 가세요, 쭉! 어떻게 표현했었죠? 그쵸? Go straight, go straight 이라고 했었죠. 오른쪽으로 도세요. 오른쪽으로 꺾으세요는요?
맞아요. Turn right, turn right 이었고요. 왼쪽으로 도세요는요? 왼쪽이란 뜻의 left를 써서 turn left, turn left 라고 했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첫 번째 날 수업 정리해봤으니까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준비됐나요? Okay, here we go. 자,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where 의문사가 들어간 의문문에 관한 문제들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첫 번째 문제 주세요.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단어를 고르시오 라고 나왔어요. 자, 그림에 지금 bank, 은행이라고 나와 있어요. 은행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where 어디입니까? The bank, 은행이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중간에 보니까 is 비동사와 are 비동사가 나왔어요. 자, 여기 is가 들어가야 할까요? 아니면 are이 들어가야 할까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The bank는 지금 몇 개예요? 그쵸? 하나예요. 그렇다면 비동사 뭘 써줘야 하는 거예요? 그렇죠. is를 써줘야겠죠? 그렇다면 우리 is가 답이 맞는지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정답 확인해 주세요. 역시 is가 맞았네요. 자, 이 is가 올바르게 들어간 문장 같이 한번 소리내봐요. 은행은 어디입니까? Where is the bank? Where is the bank? 자, 첫 번째 문제 너무 잘 풀어줬고요. 우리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자, 이번엔 지도가 하나 나왔어요. 승호가 어딘가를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승호의 질문에 올바르게 대답하고 있는 친구를 고르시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승호의 질문 한번 봐요. 승호가 얘기하죠. Where is the police office? 자, police office 하면 어디예요? 그렇죠. 경찰서예요. 경찰서가 어딘가요? 라고 이제 경찰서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 자, 경찰서 저기 the police office 있고요. 여기는 뭐예요? Hospital, 병원이에요. 자, 누가 길을 잘 가르쳐 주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해요. 자, 먼저 Peter가 얘기해요. Turn right and go straight. 자, 오른쪽으로 돌고 쭉 가세요. 한번 가볼까요? 자, 승호 있는 자리에서 오른쪽으로 돌고 쭉 가면 뭐가 있어요? Hospital, 병원인데 아무래도 길을 잘못 가르쳐 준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제인의 답변을 봐요. 제인이 얘기해요. Go straight and turn left. 자, 쭉 간 다음에 왼쪽으로 도세요. 한번 가볼까요? Go straight and turn left. 뭐가 보이나요? The police office, 경찰서가 나왔네요. 제인이 맞게 대답을 해준 것 같은데 우리 정답 한번 확인해봐요. 자, 정답 확인해주세요.
역시 제인이 올바르게 대답을 해주고 있죠. 자, 이 제인이 말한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직진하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도세요. Go straight and turn left. Go straight and turn left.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두 번째 문제도 너무 잘 풀어줬어요. 자, 여기까지 where에 관한 문제였어요. 여러분들 너무 잘했어요. Good job! 자, 우리 둘째 날에는 What time do you? 로 시작하는 문장, 즉 너는 몇 시에 무엇 무엇을 하니? 라고 묻는 표현들 다양하게 만들어서 연습했었는데요. What time do you? 다음에 동사 원형을 쏙 넣어주면 너는 몇 시에 무엇을 하니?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 됐었죠. 그래서 넌 몇 시에 잠을 자러 가니? 자, 우리 잠자리에 드니? 라고 이제 하려면 What time do you go to bed? What time do you go to bed? 라고 했었고요. 넌 몇 시에 일어나니? 라고 묻고 싶으면 That's right. What time do you get up? What time do you get up? 또 너는 몇 시에 아침을 먹니? 어떻게 얘기했었나요? 그렇죠. What time do you have breakfast? What time do you have breakfast? 라고 했었죠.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한 문장만 더 복습해 볼까요? 너는 몇 시에 학교에 가니? 어떻게 얘기하나요? 그렇죠. What time do you go to school? What time do you go to school? 이라고 하죠. 다들 worksheet와 복습 많이 해놔서 둘째 날 레슨도 다 자신 있죠? 혹시라도 조금 헷갈리는 것이 있다면 우리 함께 문제 풀어보면서 더 확실하게 다잡아 보도록 해요. Alright. 자, 문제 풀어볼게요. Here we go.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what time do you 동사원형. 자, 당신은 몇 시에 무엇 무엇을 합니까? 라는 표현에 관한 문제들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주세요. 답변에 알맞은 질문을 고르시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답변부터 살펴보도록 해요. I have breakfast at 8 in the morning. 나는 아침을 먹어요. 아침 8시에 라고 대답을 하고 있죠. 과연 뭐라고 물은 걸까요? 자, 우리 밑에 보기들을 살펴보도록 해요. 자, 1번. What time do you go to church? Go to church 하면 교회에 가단데 몇 시에 너는 교회에 가니? 라고 묻고 있어요.
왠지 답변에 대한 질문이 아닌 것 같죠? 2번. What time do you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아침을 먹다. 몇 시에 너는 아침을 먹니? 이거 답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방심하지 말고 3번까지 봐요. What time do you get up? 자, get up 하면 무슨 뜻? 그쵸? 아침에 일어나는 걸 얘기하죠. What time do you get up? 너 몇 시에 일어나니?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답을 알 것 같아요. 몇 번? 그렇죠. 2번. What time do you have breakfast가 답인 것 같아요. 정답 한번 확인해봐요. 2번이 정답이 맞나요? 역시 우리 답을 잘 찾아줬네요. 자, 그렇다면 이 정답 문장을 대화 속에 쏙 넣어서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너는 몇 시에 아침을 먹니? What time do you have breakfast? What time do you have breakfast? 자, 그랬더니 답변도 한번 같이 살펴봐요. 나는 아침 먹어요. 아침 8시에. I have breakfast at 8 in the morning. I have breakfast at 8 in the morning. 자, 이렇게 해서 What time do you에 관한 첫 문제 잘 풀어줬고요. 우리 두 번째 문제로 가보도록 할까요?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자, 그림을 보고 괄호 안에 알맞은 단어를 고르시오 라고 나왔네요. 그림 보니까 한 꼬마가 열심히 숙제를 하고 있어요. 자, 질문 볼게요. What time do you doing or do your homework? 자, 몇 시에 너는 너의 숙제를 하니? 라는 질문 같은데요. 자, 우리 항상 What time do you 다음에 뭐가 온다고 했었죠? 그렇죠. 동사 원형이 온다고 했었어요. 우리 숙제를 하다 do the homework. 너의 숙제 do your homework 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렇다면 여기 동사 원형 doing, do 어떤 거예요? 그렇죠. do가 와야겠죠. 답이 맞을까요? 자, do가 답이 맞나요? 역시 do, 동사 원형인 do가 맞는 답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같이 정답 문장 읽어봐요. 몇 시에 너는 너의 숙제를 하니? What time do you do your homework? What time do you do your homework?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두 번째 문제도 너무 잘 풀어줬네요. 여러분들 역시 짱이에요. 자, 포인트만 쏙쏙 just for one minute. 1분만 있으면 영문법이 내 것이 되는 시간. A minute grammar point. 자, 우리 did you로 시작하는 의문문, 즉 과거의 행동에 대해서 물어보는 표현 배워봤었죠? 당신은 좋은 주말을 보냈습니까? Did you have a good weekend?
Did you have a good weekend? 이렇게 문장 만들었었는데, 자, 이 일반 동사 과거형의 의문문은 수나 주어의 인칭에 상관없이 do나 does 대신에 무조건 did를 써주는데요. 그 뒤에 나오는 동사는 항상 원형으로 써준다는 거 다 기억하고 있죠? 주어에 따라 do를 써줘야 될지 does를 써줘야 될지 고민 고민 하지 마세요. 너무 쉽고 재밌었던 세 번째 레슨, 우리 친구들 어떤 문장 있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너는 너의 숙제를 했니? 어떻게 문장 만들었었죠? 그렇죠. Did you do your homework? Did you do your homework? 자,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그렇다면 그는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까? 는 어떻게 말했었나요? That's right. Did he study hard? Did he study hard? 라고 해주면 됐었죠? 잘하는데요, 친구들? 또 그녀는 그 파티에 갔었니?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우리 파티에 가다는 그렇죠. Go to the party. Go to the party. 라고 하니까 그녀는 그 파티에 갔었나요? Did she go to the party? Did she go to the party? 라고 하면 되죠. 자, 이날 이렇게 did you로 시작하는 의문문 아주 쉽고 알찼던 레슨 자신감 있게 문제풀이도 해봐요. Are you ready? Okay, let's go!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did로 시작하는 과거 행동에 대해서 묻는 표현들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해요. 자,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질문에 알맞은 답변을 고르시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질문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해요. 자, A가 얘기를 해요. Did you play basketball? 이라고요. 자, did you play basketball? 무슨 얘기예요? 그렇죠. Play basketball 하면 농구를 하다. 이니까 너는 농구를 했니? 라는 의문문이에요. 자, 뭐라고 답변하는지 우리 보기를 보도록 해요. 자, 1번. Yes, I studied English very hard. 네, 나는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아주 열심히. 갑자기 웬 영어 공부한 얘기를 하죠? 이건 답이 아닌 것 같아요. 자, 2번. Yes, I washed the dishes. 네, 너는 설거지했어요. 설거지에 대해서 안 물어봤는데. 자, 3번이요. Yes, I played basketball yesterday. 네, 나는 농구했습니다. 언제? 어제. 라고 대답을 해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3번이 답인 것 같은데 우리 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요. 답이 3번이 맞나요?
역시 우리 답 너무 잘 찾아줬어요. 그렇다면 이 답을 대화 속으로 쏙 넣어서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너는 어제 농구를 하였니? Did you play basketball? Did you play basketball? 네, 나는 농구를 했습니다, 어제. Yes, I played basketball yesterday. Yes, I played basketball yesterday. 자, 첫 번째 문장 너무 잘 풀었고요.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말을 보고 괄호 안에 알맞은 단어를 고르시오 라고 나왔네요. 우리말 한번 읽어봐야겠죠? 그들은 그 영화를 보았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데요. 역시 과거이니까 did를 써줘야 되겠고요. 그들은 they니까 they가 여기 숑 하고 왔죠? 그런데 뒤에 지금 watched, watch 동사의 과거형이죠? 그리고 watch 동사 원형이 나왔어요. 둘 중에 어떤 걸 써줘야 될까요? 여러분들 근데 그거 기억나요? 앞에 did로 시작하는 의문문은 주어 다음에 오는 동사가 뭐가 돼야 된다? 그렇죠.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라는 거 우리 중요한 특징이었죠. 그렇다면 여기 watched가 와야 돼요? 아니면 watch가 와야 돼요? 그렇죠. 당연히 동사 원형인 watch가 와야겠죠. 그렇다면 watch가 답이 될까요? 우리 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답이 watch가 맞나요? 역시 깜빡깜빡 답이 watch가 맞다고 얘기해주고 있네요. 그렇다면 그들은 그 영화를 보았습니까? 자, 이 문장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그들은 그 영화를 보았나요? Did they watch the movie? Did they watch the movie? 자, 이렇게 해서 우리 did, 과거 행동에 대해서 묻는 표현 두 문제 너무너무 잘 풀어봤어요. 여러분들 모두 모두 good job! 자, 여러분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정리가 쏙쏙 되죠? 자, 우리 이제 어제 배웠던 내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해요. 우리 어제는 과거의 행동에 대해서 말해주는 표현, 동사의 과거형을 써서 연습해 봤었어요. 보통 대부분의 동사들은 동사 뒤에 ed나 d를 붙여주면 과거형이 되어서 무엇 무엇을 했다 라는 의미가 되는데, 항상 모든 동사들에게 ed나 d를 붙인다고 다 과거형이 되는 건 아니니까 우리 주의해야 한다고 했었던 거 다들 기억하죠?
우리 ed나 d를 붙였을 때 과거가 되는 동사들을 뭐라고 불렀었죠? 그렇죠. 규칙적으로 변한다고 해서 규칙 변화 동사라고 불렀다고 했었어요. 어제는 이 규칙 변화 동사들을 이용해서 문장들을 만들어서 연습해 봤는데 그렇다면 나는 어제 TV를 보았습니다. 어떻게 문장 만들었었나요? 그렇죠. 동사 watch 뒤에 ed를 붙여서 I watched TV yesterday. I watched TV yesterday 라고 했었죠. 그렇다면 그들은 축구를 했습니다. 는 어떻게 말하면 됐었나요? That's right. They played soccer. They played soccer 이라고 했었죠. 그럼 마이크는 어제 그의 엄마를 도왔습니다. 어떻게 말하면 되나요? 그렇죠. Mike helped his mom yesterday. Mike helped his mom yesterday 라고 동사 뒤에 ed를 붙여서 얘기해주면 됐었죠? 좋아요, 친구들. 그럼 우리 어제 배운 규칙 동사의 과거형에 관한 레슨도 정리가 된 것 같으니까 마지막 문제들 풀어보러 가볼까요? Alright, here we go. 자, 친구들, 우리 그렇다면 일반 동사의 과거형에 관한 문제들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문제 주세요. 문제 보니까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사진 한번 보세요. 지금 남녀가 즐겁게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컴퓨터 게임을 하다는 어떻게 얘기해요? 그렇죠. Play computer games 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근데 컴퓨터 게임을 했어요 라고 이제 과거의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play 동사를 올바르게 과거형으로 바꿔야겠죠? 자, 근데 여기 보니까 두 개 단어가 나와 있어요. 둘 다 played, played 맞는 것 같은데 우리 d를 붙여줘야 돼요? Ed를 붙여줘야 돼요? 그렇죠. Play 동사의 뒤에는 ed를 붙여줘야 played, 즉 게임을 했습니다 라는 뜻의 동사가 만들어져요. 자, 그렇다면 이 두 번째 ed가 붙은 두 번째 단어가 맞는 것 같은데 우리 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정답 확인해 주세요. 역시 ed를 붙이는 게 맞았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 정답 문장 같이 한번 읽어봐요. 우리는 컴퓨터 게임들을 했습니다. We played computer games. We played computer games. 자, 첫 번째 문제 너무 잘 풀었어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로 가볼까요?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자, 이번에는요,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골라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사진 한번 보세요. 지금 작은 소녀가 엄마를 도와서 뭘 하고 있죠? 그렇죠. 설거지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어떤 단어를 넣어주면 좋을까요? 먼저 lived 하면 뭐예요? 살았습니다. 에요. 두 번째, helped. 그렇죠. 도왔습니다. 라는 동사예요. 자, 세 번째, opened. 뭐 한 거예요? 즉, 열었습니다. Washed. 그쵸. 닦았습니다. 씻었습니다. 라는 동사들인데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I 그리고 동사가 나오고 my mother. 우리 엄마를 뭐 했습니다. 자, 뭘 한 거예요? 그렇죠. 여기 있는 helped. 도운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빈칸 안에 helped가 들어가면 맞을까요? 우리 정답 한번 확인해봐요. 자, helped가 정답이 맞나요? 오, helped가 쏙 들어갔어요. 역시 도왔다라는 이 동사가 맞는 답이 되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 정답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나의 엄마를 도왔어요. I helped my mother. I helped my mother. 와, 두 번째 문제도 잘 풀어줬어요. 자, 1번 동사의 과거형에 관한 두 문제도 여러분 잘 풀어줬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리뷰 day에서 준비한 모든 문제 여러분들 풀어봤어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여러분들 역시 슈퍼 짱!